김재열 제일기획 사장을 평창 조직위 부위원장으로 추천을 한 사람이 누굽니까?
누구라고 확실히 아, 지금 기억은 안 나지만 문체부 쪽에서 제가 어, 위원장 했을 때 부위원장으로 어, 받아들이는 게, 네?
음. 그러니까 문체부 쪽에 누굽니까? 누굽니까?
아,
김, 김종 차관은 아니죠.
직접 김종차관한테 얘기는 듣지 않았지만은,
심동섭 국장이죠.
아, 아니, 저 조직위에 있는 문- 아, 조직위에 파견된 문체부 국장입니다.
그 사람 이름이 누굽니까?
아, 네?
김기용입니까? 김기용이에요?
그렇, 그렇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심동섭 아닙니까?
아닌가, 아닙니다. 네.
김기용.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케이스포 재단에는 기부를 안 하셨어요?
네.
요청을 안 받은 겁니까? 아니면 요청을 거부한 겁니까?
아, 거부도 아니고, 아, 안 받은 것도 아니고 요청을 받아서 보고를 받았지만은, 아, 대표이사가 그런 요청을 받았다고 전경련에서 아, 요청을 받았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요청을 누구한테 받으셨어요? 누가, 누, 누가 요청을 했어요?
전경련에서 요청, 예, 연락이 왔다고.
이성철 부회장 했어요?
그건 제가 모르겠습니다.
이성철 부회장.
대표이사한테서 보-, 보고를 받았기 때문에, 아, 그거는 제가 확, 저기, 네, 네.
이성철 부회장이 한 겁니까? 아, 잠깐만. 이성철 부회장이 한 거예요?
실무 임원 차원에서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 이재용 부회장님. 삼성 승마단이 언제 해체됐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언제
어, 저, 아니, 머리가 안 좋으신 거예요? 아니면 진짜 한 오 년 정도 됐어요.
아 정말 모릅니다. 제가 그런 예.
그, 그죠? 대충 그때쯤이죠. 그리고 최근에 프로야구, 삼성 프로야구하고 프로축구도 지원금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아시죠?
저희가 아마 제일 많이 쓰고 있을 겁니다. 아직.
아니, 과거보다 상대적으로 지원금이 줄어, 줄어들었어요.
아닐 겁니다.
내기 할까요?
제가 챙겨보진 않았지만 아니, 저희가 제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진짜예요. 그 다음에, 아니, 다른 기업보다 그런 물론 상대적으로 이전에 비해서 줄어들었다니까요. 그 다음에 부회장이 고등학교 때 승마 국가대표였죠.
대학생 때 조금 했습니다.
그죠? 고등학교 때입니까? 대학교 때입니까?
대학생 때.
대학교 때. 자, 그런데 오너가, 승마 국가대표였던 오너가 정유라한테 말을 십구억을 삼성이 사줬는데 이걸 밑에 사람이 이재용 부회장한테 보고를 하지 않았다? 지나가는 소가 웃을 일이죠. 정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다른 거 다 이해를 합니다. 정직해야죠. 앞으로 이재용 부회장은 정직하지 못한 씨이오로 국민들에게, 세계인들에게 평가될 겁니다. 여우 피하려다가 호랑이 만나는 거예요. 그 호랑이가 얼마나 무서운지 삼성 일가를 어떻게 평가할 건지 그 호랑이 맛을 보게 될 겁니다. 정직하십시오.
자, 그리고 어, 조양호 회장님, 최순실 쪽에서 혹시 독일 쪽으로 돈을 보내라는 요청 뭐 안 받았습니까?
만난 적도 없습니다.
최순실 측에서 하여튼 독일 쪽으로 돈을 보내라는 요청을 안 받았어요?
그런 적 없습니다.
롯데 독일 쪽으로 돈을 보냈다. 돈을 돈을 보내라. 그런 요청 안 받았어요?
그런 사실은 없습니다.
예. 최태원 회장님, 독일 쪽으로 돈을 보내라. 그런 이야기는 안 들으셨어요?
K, K스포츠 처음 찾아왔을 때 예, 그런 요구 있었습니다.
네? 독일 쪽으로 얼마였어요?
네. 뭐 얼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약 예, 뭐 한 팔십억 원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십억. 네, 알겠습니다.
아니요, 안 보냈습니다.
네, 존경하는 안민석 의원님 수고 많이 했습니다. 어, 다음은.